정채님, 발목 비골골절로 산재 치료받고 워낙 안 좋은 허리가 더 아픈데 이런 케이스는 산재 신청할 수 있나요?
박변티비에서는 매주 월수금 저녁 여덟 시부터 산재상담방송을 라이브로 진행하고 있습니다. 많은 시청 바랍니다.
그러니까 발목 비골골절이 저기 뭐예요? 그 사고로 발목 비골골절 되신 거잖아요. 근데 그걸로 인해서, 그걸로 인해서 허리가 아프다는 게 인과관계가 인정이 돼야 되거든요. 산재 신청은 당연히 할 수 있는데, 그 질병, 결국은 허리가 더 그 비골골절로 산재 치료 받으시면서 허리가 아프다는 건데, 아, 그 정도로는 산재를 승인받기는 쉽지 않을 것 같아요. 근데 정형외과 의사, 허리 치료하는 정형외과 의사 가셔, 한테 가셔갖고 그거를 한번 문의를 해보세요. 그래서 추, 그거는 이제 추가 상병 신청이거든요. 그래서 음, 추가 상병 소견을 받을 때 아까, <laughs> 아까 제가 설명드린 대로 이게 허리가 아픈 이유가 이게 그 산재, 발목 비골골절 산재 치료받고 이런 걸로 아픈 것 같다. 그런 식의 소견서를 한번 받아보시고, 아, 또 에델림 저기처럼, 어, 작업환경, 직업환경의학과 쪽에 한번 가셔서 소견을 한번 받아보시고 해서 추가 상병 신청 넣어보세요. 예. 근데 그게 하여튼 그 허리 부분에 대한 상병은 추가 상병 신청입니다. 근데 그, 이, 그 정도로, 예, 비골골절이 왔다고 해서 허리가 더 아파졌다 해서 추가 상병이 인정되기는 제 경험상, 어, 뭐, 하여튼 가능성이 오십 퍼센트는 넘진 않을 것 같습니다. 예.